안녕하세요, 샤인입니다. 오늘 룰 설명을 드릴 보드게임은 블랙먼데이입니다. 이 보드게임은 비즈니스 게임 어콰이어 작가인 시드 잭슨이 실제 주식시장 붕괴 블랙먼데이를 반영하여 만들었는데요. 여러분은 블랙먼데이에서 위협을 감수하며 주식들을 성공적으로 거래해내 가장 많은 수익을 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게임준비. 장 종료 카드를 일단 한쪽에 빼둡니다. 주식 카드를 잘 섞어서 더미를 만들어줍니다. 각 플레이어에게 초기 자금 이만 달러를 지급합니다. 그리고 현재 각 주식의 시세를 표시하기 위해 주식 시세 카드 두 장을 테이블 중앙에 둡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주식 카드 덱에서 카드를 한 장씩 뽑아 주식 시세 카드 밑에 놓으며 모든 주식들의 시작 가격을 정합니다. 주식들의 시작 가격은 일에서 십 달러 사이입니다. 만약 십을 초과하는 카드 또는 이미 가격이 정해진 주식 카드를 뽑았다면 뽑은 카드를 버리고 모든 주식의 가격이 정해질 때까지 카드를 뽑습니다. 플레이어들에게 주식 카드를 여덟 장씩 나누어주고 선 플레이어부터 게임을 시작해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게임진행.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에 다음 중 원하는 행동을 선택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식거래. 두 번째, 주가 변경. 세 번째, 카드 교환. 주식카드. 게임의 주요 구성물인 주식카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주가를 변경할 때 사용해 현재 주가 표시, 주식을 구매할 때 사용해 자신의 주식 보유량 표시. 주식거래. 자신 손에 있는 카드로 주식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손에 있던 주식카드 한 장을 내 앞에 앞면으로 내려놓으며 현재 주식의 가격 곱하기 내려놓은 카드에 표시된 주식 수만큼 가격을 지불합니다. 한 턴에 최대 두 장의 카드를 주식 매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회사 주식은 최대 천이백 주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 각자 앞에 놓인 카드로 어떤 주식을 몇 주 보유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기 차례에 보유한 주식을 원하는 만큼 팔 수 있습니다. 매도한 주식 카드를 버리는 더미에 놓고 판매한 만큼 돈을 은행에서 받습니다. 자신의 턴에 주식 거래와 주가 변경을 둘 다 할 수 있지만 주식 거래는 주가 변경 행동을 하기 전에만 할 수 있습니다. 주가 변경. 한 차례 주식카드를 최대 두 장 사용해 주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손에 든 카드를 현재 주가를 나타내는 카드 위에 내려놓아 주식의 새로운 가격을 정하는데 각 회사의 최대 등락폭이 있어서 한 장의 주식카드로 변경할 수 있는 수치에 제한이 있습니다. 영 카드와 파산. 주가가 십일 달러, 십이 달러, 십삼 달러로 표시되어 있는 카드들은 주식수가 적혀있는 부분이 영 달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식카드는 주식 매매를 할 때는 사용할 수 없지만 주가 변경 때 영 달러로 사용하여 해당 주식을 파산시킬 수 있습니다. 주식이 파산된다면 모든 플레이어 앞 그리고 시세카드 아래에 놓인 해당 주식의 카드들을 모두 버리는 더미로 보냅니다. 손에 들고 있던 카드들은 영향을 받지 않고 플레이어들은 버려진 카드에 대하여 어떠한 보상도 받지 않습니다. 주가가 영인 상태의 주식은 매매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턴에 해당 회사의 새로운 주가를 정한 후에 해당 주식을 매매할 수 있습니다. 변형 규칙으로 십일, 십이, 십삼 달러 카드에 오백 주 역할을 추가로 부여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카드 교환, 자기 차례에 주식거래나 주가 변경을 하지 않는다면 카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한 장부터 네 장까지 손에 있는 원하는 카드를 버리는 더미로 보내고 버린 만큼 주식카드 더미에서 새로운 카드를 뽑습니다. 행동을 수행하고 자기 차례를 마칠 때 손에 카드가 여덟 장이 되도록 주식카드 덱에서 카드를 보충합니다. 카드 덱 소진, 카드 덱의 카드가 모자라 손의 카드를 여덟 장으로 보충할 수 없다면 시세 카드 맨 윗장을 제외한 나머지 카드들, 그리고 버린 카드 카드들에 장 종료 카드를 더한 뒤에 잘 섞어 뽑는 더미를 새로 만들어줍니다. 그 후에 게임을 이어서 진행하다가 누군가 장 종료 카드를 뽑게 된다면 즉시 그 카드를 내려놓으며 게임이 종료됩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이 자신 앞에 보유한 주식들을 현재 주가에 판매하고 자신이 보유했던 돈과 합산해 가장 많은 돈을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주식장 속에서 흐름을 파악하고 기회를 틈타 자신의 이득을 취해야 하는 블랙먼데이 룰 설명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